오! 아, 카메라 껐다고? 와, 히트!
안녕하세요. 낚시왕이 되고 싶은 낚시왕 호돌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완주에 위치한 경천저수지를 왔습니다. 보통 여기는 벨리를 많이 띄우시는데 저는 오로지 워킹으로만 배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 조과는 어떨지 한번 영상 지켜보시죠.
꽃이 피고 연안엔 아직 없을 것 같은데.
저쪽에서는 연안에서 좀 움직임 보였는데?
소리
일단 여기서 던지는.
햇빛 좀 받으면 저쪽에 그래도 한 3자는 붙지 않을까? <laughs> 뭐라 장담을 못 하겠네. <laughs> 일단 풀이로.
내 나와바리들은 왜 다 망가지는 거야? 용화지고.
너무 챔질이 빨랐다.
너무 짜친데? 이런 짜치 잡으려고 온 게 아닌데 나는.
형은 뭐라도 잡으면 돼. <laughs>
씨발, 손이 놓쳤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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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먹어라 제발 좀 이번에. 사랑하는 으짜. 큰 거에도 무네 얘네들. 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친 듯. LBO로 치니까 조금 커지네. 첩첩.
어딜까요? 첩, 첩, 첩. 오, 뭐야? 아. 오. <laughs> 몸샷이 났어요. 빼줄게, 아프지 않게. 오씨, 왜 이렇게 안 빠져? 어떤 거 있어야 할까? 우와. 먹어라. 프리리그? 왜 이런 녀석들이 경천저수에 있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빼줄게. 봄비야. 어? <laughs> 어, 왔다. 아, 뱉었나?
우와. 지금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엔대로 날아갈라나?
이대로 날라갑니다. 생각보다 여기까지는 날라가.
오!
또 지게를 치다가 또 런커 나오는. 여기까지는 수심이 깊지가 않네.
왜 이렇게 근데 낱마리로 붙어있는 것 같지, 막, 씨발.
와, 경천이 이렇게 안 터질 수가 있다니. 호구 달았습니까?
짜치 잡아서 손목 아프면 안 되는데. 어? 아닌가? 오!
Nice!
우와! 우와!
Nice, nice, nice!
우와! 우와! 야, 이 카메라 껐는데, 나? 오! 아, 카메라 껐다고? 우와! 우와! 힘 봐. 우와! 우와! 와! 우와!
와, 진짜.
와!
역시 호구엄이다.
아, Z 호검이었나, 이거?
아, 진짜요?
어.
와, 빵 보소?
아씨.
와, 빵 봐, 씨.
아래 턱 박혔네?
오, 형님, 근데 나이스인데요?
처음에 바이트인가 긴가민가 했어.
아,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가지고 기다렸더니 라인이 팽팽해지더라고. 어? <laughs> 그래서 좀 더 기다렸더니 이제 팽팽해져갖고 숙세됐지. 훨씬 더 가긴 하네. 조금보다. 비거리는 더 좋네. 응, 왔다. 와, 히트! 와, 우와, 경천저수지 힘 장난 아닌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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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아, 잡았다.
형님 날인 거 맞습니다.
아, 이렇게만 찍어야겠다, 그냥.
똥돌 무거운 거 쓰네요?
그냥 던져놓고 꼬리 살랑살랑거리라고 냅뒀어. 좀 모이는 것 같아, 그쪽 밑집 쪽은. 그러니까 만경강인데 이렇게 폭이 좁아지는 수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그 지나갈 때 또 다른 데도 괜찮은 데 있던데 거기다 한번 지져봐야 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